네, 미래기술연구소에 대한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네, 저희는 홀로그램 콘텐츠를 기획하고 홀로그램 마스터를 제작해서 뭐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미래기술연구소라고 하고요. 저희가 이번에 전시에 출품한 거는 이 섬유 원단에다가 전사할 수 있는 섬유용 스탬핑 포일을 개발해서 갖고 나왔습니다. 일단 이 스탬핑 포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계 어, 일 위 업체가 있는데 그 업체보다 저희가 세탁성이 한 삼십 배 더 많은 걸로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원단까지 전사를 하고 이 원단 갖고 뭐 티셔츠라든지 셔츠, 뭐 아우터, 뭐 라이더복까지 이런 것도 다 생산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
한국전자기술연구원으로부터는 어떤 지원을 받으셨는지.
어, 그래서 이 스탬핑 포일을 개발할 수 있는 지원 사업을 받아서 어, 뭐 세계 최고의 기업보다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게 기회를 주셔갖고 일단은 홀로그램 스탬핑까지는 다 전사 그거 하는 거는 다 완료가 되어 있고요. 이제 시험품 제작해서 이제 실증까지 하는 게 목표로 있습니다.